의정 갈등이 깊어지던 중에 내분 양상까지 보이던 의료계가 이번 주 합동 기자회견을 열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경북대 등 일부 의대는 학생들의 집단 유급 사태를 피하기 위해서 내일부터 수업을 재개합니다. 김민수 기자입니다.
박단 대한전공의협의회 비대위원장이 지난 4일 윤석열 대통령과 만난 지 사흘 만에 의협 비대위 회의에 참석했습니다.
오늘 회의 어떻게 좀 참석해 주셨는지 간단하게 한 말씀 좀 드려도 될까요?
3시간의 비공개 회의 후 의료계는 이번 주 중에 3개 단체가 합동 기자회견을 열어 일관된 목소리를 내겠다고 밝혔습니다.
대한의사협회 비상대책위원회가 중심에 있고 나머지 여러 단체들이 같이 힘을 합쳐서 움직이고 있다. 이것을 다시 한번 천명하기 위해서
비대위는 또 전국 의대의 증원 인원 2,000명을 배정하는 절차를 철회하면 정부와 대화에 나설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
또 그런 진정성이 보여야 전공의들과 학생들이 제자리로 복귀할 수 있는 시발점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여기고 있습니다.
한덕수 총리는 오늘도 2,000명이라는 숫자에 매몰되지 않는다라는 입장을 거듭 강조했습니다. 이런 가운데 경북대와 전남대, 가천대, 전북대 등 일부 의대들이 수업을 재개하기로 했습니다. 4월 중순이 지나면 1학기 학사 일정을 소화하기 어려워 집단 유급 사태가 우려되기 때문입니다. 이에 따라 의대생들이 학교로 돌아와 수업에 참여할지가 의료 대란 사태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. MBN 뉴스 김민수입니다.